오케이, 안녕하세요. 무슨 모양 셰프입니다. 저 월요일날 출고되는데 여러분들 주말에 서킷 아니면은 뭐 경기장이라든가 가신 분도 있지만 이제 공원에 가신 분들이 있어요. 자, 공원에 가신 분이 또 알씨라이프 이렇게 소개시켜줘가지고 또 알씨카를 구매하게 됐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매할 때 또 추가적으로 배터리를 어 이렇게 리튬 이온이라든가 리튬 같은 인데 리튬 이온도 안전하지만 학생한테 하기 위해서 더 안전하게 하기 위한 제품인데요. 바로 이게 리튬 폴륨, 리튬 이온이 아닌 수소 배터리예요. 수소 배터리. 자, 수소 배터리 보여드릴게요. 여기요. 오천 보이시죠? 자, 삼천 밀리리터로 한 시간 정도 주행이니까 오천 밀리리터는 한 시간 십 분에 이십 분 정도, 아니면 삼십 분까지 가능한데요. 배터리 같은 경우는 안전이 제일 조-, 중요하죠. 자, 그 다음에 좌우 주행 한번 해볼게요. 좌우. 오른쪽 왼쪽 깜빡깜빡거리는 거 아실 거예요. 깜빡깜빡거리죠? 이야, 그쵸? 그쵸? 앞쪽도 마찬가지, 뒤쪽도 마찬가지예요. 살짝 당기면 이렇게. 그래서 세게 당기면 바-, 발이, 아, 이게 밑에가 얘는 토크죠. 어, 얘는 밑에가 토크. 그 다음에 올리면 스피드. 근데 여기서 여러분 질문 하나 있을 거예요. 보시면은 타이어가 사장님 왜 꾸불꾸불합니까? 라는데 이 오프로드 타이어는 사람이 만들기도 하지만 이 고무와 그 다음에 안에 있는 스포, 어, 스폰지가 일치가 되려면은 어느 정도 굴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원심력으로, 어, 어느 정도 동그래지지, 처음 할 때 약간 꾸불꾸불합니다. 그 요것 때문에 사장님께서 아니 요 꾸불꾸불한 거를 안 하게 보내주세요 라는데 제가, 제가 굉장히 많이 판매하면서 이게 안 꾸부러지는 못 봤어요. 심지어는 얘보다 다섯 배 정도 비싼 제품들 막 팔십만 원짜리, 구십만 원, 백짜리, 백만 원짜리도 요 타이어는 오프로드 타이어 중에서 라크라인 때문에 약간 쫀득쫀득합니다. 이 쫀득쫀득한 것 때문에 넓어지고 넓어지고 때문에 그립이 좋아지는 이런 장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내용에 대해서는 타이어가 꾸불꾸불한 게 문제된 게 아니라 장점이다. 그리고 휠은 구부리지 않았어요. 타이어는 꾸불꾸불하되 휠은 구부리지 않으니까요. 요거에 대한 거는 문제는, 어, 여러분께서 고민 안 하셔도 된다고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황보 알씨, 이제 브롱코라고 하는데요. 자, 브롱코의, 어, 약간 버전이 구십 퍼센트는 똑같아요. 그렇지만 스티커가 없다 보니까 이게 브롱코가 아니라 벨루가라고 나오네요. 벨루가? 벨루가 나온 제품인데 이거 많이 이용하시고요. 자, 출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다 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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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살짝 끼려면 이렇게 턱이 있죠? 턱? 턱에다가 딱 박아야 됩니다. 턱에다 딱 박을 때는, 넣어야 될 때는 여기다 넣어서 착각? 보시면 여기다 착각? 착 소리 나죠? 그쵸? 요렇게 완벽하게 장착한 다음에 주행하시면 좀 좋겠습니다. 자, 앞에도 보지만 옆모습, 옆모습도 이쁘고 뒷모습도 이쁘고 또 뒤에 옵션도 하셨네요. 사 곱하기 사 죽이네요. 예. 뒤에 또 여기 멋있게 나오는데 이 노란색은 또 특별하게 여기다가 줄이 있잖아요. 여기다 금, 어, 이게 금색이, 아, 금색이 아니고 검정색. 검정색으로 줄을, 먹줄을 맛이 한번 봤거든요. 먹줄. 이 먹줄 하니까 진짜 이쁘더라고요. 야, 여기서 스티커도 부르-, 바르시고 하신 분들은 정말로 멋지게 주행을 잘 하시더라고요. 자, 일단 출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먹줄 있죠, 먹줄. 이 먹줄을 여기다 넣더라고요. 야, 신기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먹줄을 생각하지? 하여튼, 예, 멋진 자동차예요. 자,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출고.